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뒤에 보니까 옥수수가 아주 많네요.
네, 옥수수입니다.
네.
강원도 하면 찰옥수수.
강원도 하면 찰옥수수. 근데 옥수수도 보면은
네.
시즌이 있잖아요. 항상 나오는 게 아니고 옥수수가 지금 철인가요?
아, 네. 네, 아주 제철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강원도는 한 5월 초에 옥수수를 심어서 5월 초부터 중순에 심어서 7월 중순부터 8월 한 말까지 늦옥수수까지 계속 출하가 되고 있어요.
언제가? 네. 네. 근데 옥수수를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막 달려 있는데 얘는 이렇게 좀 연한 색깔이고 얘는 진한 색깔이고 그 뭔 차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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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옥수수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를, 이 여물었는지 안 여물었는지를 이 수염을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이제 다 말라가기 시작한다. 이러면 얘는 이제 알들이 다 꽉 찬 거야, 이 통 안에.
네.
그러면 이제 얘는 딱 꺾어줘가지고 이게 같이 심었어도 이게 익는 속도가 조금씩 달라.
오, 오. 네.
어떤 놈은 진짜 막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 익고, 어떤 놈들은 천천히 익고 막 그럴 수 있잖아.
아, 어, 네.
그리고 특히 요거는 좀 보다시피 이제 얘는 그냥 직파한 거거든요.
네.
조금 늦게 심은 늦옥수수라서 좀 이 들쑥날쑥하죠.
네.
그래서 얘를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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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꽉 찬 옥수수. <laughs> 나 오늘 <laughs> 짜자잔 짠!
오,
정말 알이 잘 찼죠.
어, 뭐라 그럴까?
짜자잔 이렇게 옥수수가 실하네, 그쵸?
실하네, 실하네. 껍질만 깠는데 그 구수한 향이 나네.
달달한 향이 나요.
네. 자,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지금 수확할 수 있는 게 한 5개 정도 될까요?
지금 저희가 옥수수를 거의 3차 출하까지 끝내고 이제 마지막 출하, 여기랑 쪽이랑 쪽이.
네. 네.
근데 일단 이렇게 익은 것들 한번 몇 개라도 따서 맛을 봐야겠죠?
네. 맛을 봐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게 옥수수가 엄청 많아 보이잖아. 그치? 막 여기도 달려있고 여기도 달려있고. 근데 이 옥수수 나무 하나에 상품 가치가 있는 건 요거 하나뿐이야.
아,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튼실한 놈 하나.
이 밑에는 막 튼실해 보여도 알이 안 차고 막 쓸모가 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한 대에서 쓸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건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얘만. 이렇게 속이 꽉 찬 애는 딱 한 놈이에요, 한 놈. 그러니까 옥수수 이렇게 빼곡하게 심어봤자 요 하나. 이거 진짜 요즘 껌 한 통 값도 안 해, 요즘. 그치? 요즘 껌 한 통이 얼마예요?
옥수수 이렇게 많은데
아니, 요즘 껌 한 통이 얼마라고?
1,000원 하지 않나?
1,000원? 이거 1,000원도 안 해.
맞아.
와, 진짜 너무 속상해. 솔직히 이거 아이스크림 하나 값은 받아야 되지 않아? 나 이거 1,000원, 1,500원은 줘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옥수수 아이스크림도 2,000원 할 텐데.
맞아, 맞아.
자, 이 옥수수 근데 옥수수도 종자 이름이 있잖아요.
네. 네.
강원도는 무슨 옥수수가 많은가요?
강원도 이제 농업기술원에서 보급하는 종자는 미백 2호 찰옥수수예요.
미백 2호.
네, 미백 2호 찰옥수수.
하에서 미백이에요?
네, 이렇게 하얀 옥수수.
하얀색.
미백. 이제 보통 우리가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옥수수 중에 이렇게 찰옥수수 종류는 괴산 대학 찰옥수수, 대학 찰옥수수, 그리고 미백 2호.
미백 2호.
그리고 이제 다양한 종자 회사들한테 뭐 이제 있는 종자들이 있는데, 그래서 기술원에서 보급하는 이 검증된 종자 미백 2호입니다.
미백 2호. 몇 개 따서 그러면은 집에 가서 쪄 먹어봅시다.
네, 한번 여기 중간중간에 잘 여문 애들이 그래도 있어요. 이렇게 수염이 말라가고 이 끝에가 알이 꽉 찬 애들. 이거 혹시 따서 팔아야 되는데.
<laughs> 조금만 한 5개만.
<laughs> 네, 5개만. 자, 이렇게 통통한 녀석으로 골라왔습니다.
오, 크다 이거.
짜자잔.
쪄 먹으러 가봅시다.
그럼 우리 이걸 집에 가서 한번 쪄 먹어볼까요?
꿀팁 있죠? 찔 때도.
꿀팁!
이따가 알려주세요.
이따가요?
네.
이따가? 저 지금 말하고 싶었는데.
쪄 먹을 때 알려주세요.
쪄먹을 때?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집으로 가봅시다. 자, 아까 제가 밭에서 따은 옥수수를 이렇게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아까 밭에서 옥수수 삶는 꿀팁 제가 딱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사실 옥수수 현지에서, 산지에서 삶는 꿀팁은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밭에서 딴 그대로 가지고 와서 까서 찌면 뭐 설탕도 필요 없고 꿀팁도 필요 없고 그냥 누구나 다 맛있게 쪄먹을 수 있어.
그치.
하루 지나고 나면 이 옥수수에 있는 이 당분들이 전분화가 되면서 딱딱해지고 맛이 없어져 버려요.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원래 이 옥수수 쪄먹을 때 물맛도 매우 중요한데, 사실 그냥 저희 수돗물, 지하수도 정말 좋거든요. 짜잔! 드디어 옥수수가 모두 쪄졌습니다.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네.
자, 뜨거우니까 조심히. 물을 너무 많이 부었죠? 짜자잔!
오, 노릇노릇.
와, 맛있겠다, 그쵸?
자, 크다, 근데.
그치? 튼실튼실 튼실한 옥수수.
이게 또 이 껍질이 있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얘를 이렇게 따주면은 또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따주는 거야.
껍질을? 재미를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인스타샷이지, 인스타샷.
아하, 그렇군요.
자, 가져가 봅시다.
가져가 봅시다.
우리 아가들이랑 같이 먹어봅시다. 와.
옥수수를 진짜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렇게 많이 먹어도 맛있어요, 매일?
네. 제가 보통 요즘 하루에 한 10개씩은 먹는 것 같은데.
내한이도 물어봤어요. 많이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옥수수 감별사가 될 것 같아요.
명품입니다, 말 그대로.
명품입니다.
강원도에 오시면 꼭 드셔야 될 거, 여름에는
옥수수 감자.
바닷가 가면서 옥수수 꼭 사세요.
네. 무더운 여름, 기력 회복, 삼계탕 다 좋지만 저는 이 제철 농산물을 먹는 게 정말 기력을 회복하는 몸보신 음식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강원도 <laughs> 찰옥수수 드시고 여름의 기력을 회복해보세요. 예.
예.